집중하면서 빈틈을 찾아야 됩니다. <laughs> 자, 안 돼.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송도 불법 주차 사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굉장히 큰 화제가 되었던 사건인데요. 그 사건에 하필이면 이 차량이 이용되었습니다. 바로 도요타 캠리 차량인데요. 외관 살펴보고 큰하게 운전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자, 그러면 그 논란의 도요타 캠리 차량 실내 인테리어 살펴보고 시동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자, 실내 쪽 계기판, 대시보드, 센터 fascia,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시트. 아우, 지금 이것도 계기판하고 센터 fascia 쪽은 그래도 어느 정도 모델링이 되어 있는데 밑으로 내리면은 갑자기 찰흙이 나와요. 점토가 나옵니다. 변속기 부분하고 컵홀더 쪽이 좀 많이 성의가 없어 보이네요. <laughs> 하다 말았어. 심지어 <laughs> 조수석 쪽에 휠이 보입니다. 보이시나요? 저 휠이에요. 네네네. 그 다음에 잘 안 보이네요. 뒤쪽 시트는 잘 안 보입니다. 어느 정도 캠리 차량 내부를 표현을 해준 건 좋은데, 약간 하다 말았어요. 모드 제작자가. 그래도 저희가 일단 무료로 플레이하는 입장에서는 이것도 간지덕지하죠. 관심도 없었던 도요타 캠리 차량을 이렇게 모드로 여러분들께 <laughs> 선보여드리는 날이 오늘 줄은 몰랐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요렇게 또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쪽에 불 들어오는 모습 여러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미등 켰습니다. 후진을 넣으면 후방 카메라 나오네요. 자, 움직이면 잠시만요.
차가 안 움직이죠? 아, 됐습니다. <laughs> 이봐요, 레알마틴 솔직히 말해봐요. 당신 면허 없죠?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자, 이렇게 차량을 후진했을 때 후방 카메라 표시되는 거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우. 그리고 다시 드라이브에 기어 넣고 출발합니다. 자, 사이드 미러 확실히 확인하고, 오케이. 자, 이 차는 뭔 죄가 있겠습니까? 그죠? 도요타 캠리. 북미에서는 베스트 자동차인데 굉장히 많이 팔리는 자동차예요. 정말 큰 <laughs> 관심 없었고 별로 눈길 주지 않던 그런 차량이 최근에 송도 불법 주차라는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면서 이 차량도 덩달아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단지 안타까운 점이 있다면 호감에서 관심을 가지는 게 아니고 덩달아 굉장히 안 좋은 쪽으로 소문이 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래요. 우리나라 K5, K3, 그랜드 카니발 차주들, 아 진짜 예, 너무 운전을 험하게 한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그거는 개인 차주들의 문제지 차가 문제는 아니거든요. 단순히 그 차만 봤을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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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짜 K5다 이렇게 하는데 차가 좀 안쓰러워요. 예, 그 차량을 운전하는 차량 차주의 인성 문제지 차는 아무 죄가 없거든요. 그거하고 똑같이 이번 캠리도 <laughs> 약간 덩달아 그렇게 끌려가는 느낌이라 좀 안쓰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오늘 차 너무 많은데? 그건 그렇고 어제 한일전 보셨나요? 저는 그 전반에 결정적인 찬스가 있었잖아요. 낮은 크로스와 함께 황의조가 전광석화 같이 뛰어들면서 다리를 뻗었는데 빈 골대였잖아요. 골키퍼도 나와 있었고. 가까스로 그 골을 못 넣는 거 확인하고, 야, 오늘 경기 힘들겠다. 오늘 뭘 만들려고는 하는데 결정력에 있어서 많은 문제점이 나오겠다라고 했는데 역시나 경기 종료까지 양팀 다 골을 넣지 못하고 힘든 경기 펼쳤죠. 더욱더 힘들었던 거는 우리나라가 너무 잘했어요. 잘했는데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마무리를 못 지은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좀 많이 안타깝고 아쉬워했는데, 와우. 연장전에 아니 이 양반들 2주일 동안, 단 2주 동안 7경기에 거기다가 연장까지 2경기를 치렀던 선수들의 체력이 맞습니까? 와우, 연장 전반부터 엄청나게 휘몰아치더만요. 결국엔 이승우가 빵! 그리고 이어서 황희찬도 빵! 황희찬도 겁나 까이다가 갑자기 결승골이 거기서 터지네. 와, 그래요. 저는 황희찬 선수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에 있을 때부터 굉장히 눈여겨봤던 선수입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그렇게 잘하고 포텐 있는 선수가 아시안게임에서는 왜 저런 선수가 아닌데, 저런 선수가 아닌데 좀 많이 안타까웠어요. 근데 이번 결승전에서 그렇게 멋진 결승골이 머리로 펑 터지더라고요. 와우. 역시 죄송합니다. 네. <laughs> 캠리에요. 근데 또 연장 후반에 또 일본이 쫓아오네요. 깜짝 놀랐죠. 솔직히 저 많이 그때 좀 당황했습니다. 이거 진짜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동점골도 허용할 수 있겠다. 다행히 막판까지 정말 정신력으로 우리나라 선수들 잘했고 잘 막아줬습니다. 정말 온 동네 사람들의 함성 소리, 예. <laughs> 다들 느끼셨을 거예요. 어제 한일전 보면서 골 들어갈 때 동네 주민들 함성 소리 진짜 거의 월드컵 때만큼 엄청나게 터졌던 걸로 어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뭔 죄가 있겠습니까? 그 차 그대로 제가 출고시켜 봤습니다. 도요타 캠리 2017년식이고요. 은색으로 논란되었던 그 송도 불법주차 캠리 차량과 똑같은 색상으로 은색으로 차량 출고시켜 보았습니다. 와우. 지금 근데 라이트가 켜져 있군요.
저는 이 송도 불법 주차 사건을 보면서 이 사건을 계기로 우리나라 그 차주, 그러니까 운전자들의 인식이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네. 개인적으로 우리나라 진짜 이렇게 막 주차 같은 거를 좀 너무 막무가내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이번 사건을 계기로 다들 좀 반성하고, 모두가 반성하고, 정말 주차 같은 거 정말 깔끔하게, 정말 남들에게 피해 가지 않게끔 모두가 싱긋싱긋 웃을 수 있게끔 주차하는 그런 멋진 모범 운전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대로 이번에 불법 주차에 대한 그런 제대로 터졌어요. 갑시다. 도요타 캠리. 널 언제 또 이렇게 플레이를 해보겠니? <laughs> 자, 아무래도 평범한 세단이다 보니까 시티카 드라이빙에서 달릴 때의 재미는 조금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이게 풀악셀 치고 세게 밟는다고 해서 차가 안 나가요. 이 차량의 성능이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한계가 있습니다. 자, 앞에 SV 차량. 오, G클래스 같은데? 자, 오른쪽 보고 차 없죠? 오케이, 지금 들어갑니다. 나름 풀악셀 <laughs> 밟고 있는데, 자, <laughs> 지금 못 따라가. 2차선에 SV 차량 겨우 따라가네요. 차선 변경. 아, 못 따라가요. 네, 이거는 차선 변경하면서 추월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아니 근데 또 우연치 않게 <laughs> 어제 이승우가 골을 넣고 세레머니를 펼칠 때 그 간판 위에 올라가서 이런 세레머니를 취했잖아요. 그 올라갔던 간판이 뭐였던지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도요타 간판이었어요. <laughs> 아니 이게 무슨, 네네, 도요타 간판 위에 올라가서 이승우가 이런 세레머니를 멋지게 보여줬죠. 아, 저는 그걸 딱 보는 순간, 아, 그렇다. 내가 이번에 찍을 영상은 도요타다. 송도 차량, 바로 그 캠리 차량을 내가 시승을 해야겠다 하고 시티카 드라이빙에서 모드를 찾았더니 나오네요. 네네, 그것도 최근에 만들어진 모드입니다. 이거 지금 만들어진 지 한 달도 안 됐어요. 다른 레이싱 게임에서는 이 최신형 캠리 모델 제가 알기로는 보기 힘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어서 고속도로 신나게 달려가 보겠습니다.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laughs> 제껴주고, 경기도 버스 오른쪽에 지나가네요. 자, 지박엔 제껴주고, 오케이. 1차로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 밟으면은 추월 못해요. 이대로 유지하면서 달려야 됩니다. 끝까지 집중하면서 빈틈을 찾아야 됩니다. 어어어어! <laughs> 자, 자, 여러분들 시티카드라이빙 도요타 캠리 차량 어떻게 보셨습니까? 우연치 않게 송도 불법 주차 사건이 터졌고, 또 우연치 않게 이 차량 모드도 최근에 만들어진 모드입니다. <laughs> 정말 이게 또 거기다가 덧붙이자면, 어거지로 덧붙이자면, 어제 이승우가 골을 넣고 세레머니 펼칠 때 올라간 간판이 도요타 간판이었습니다. 이 모든 게 맞물려서 오늘 도요타 캠리 차량 뜨끈하게 운전해 보았고요. 앞으로도 도요타 차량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화제 차량이었기 때문에 오늘 뜨끈하게 운전해 보았고요. 나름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용.